남이 만든 성과엔 능청스럽게 달려들어 숟가락을 얹고 약간의 빈틈만 보이면 하이에나처럼 달려들어 물어뜯고 타인의 선의를 한치의 미안함도 없이 자기 앞가림하는 데 사용하는 살벌한 회사 분위기에 치인 분들을 위해 사내 인간관계로 받는 상처를 조금이라도 줄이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려 볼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커넥팅닷티비의 장프로입니다. 오늘은 제가 쥬니어 시절 사내정치, 인간관계가 서툴러 힘들어했던 이야기, 그리고 그 과정을 거치면서 깨닫게 된 사실들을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사내 정치가 치열하다고 하기는 좀 그렇고 분위기가 터프하기로 유명했던 어느 대기업에 근무했던 이야기입니다. 저는 컨설팅 회사 소속으로 그 회사에서 이 년 정도를 일하다가 입사하지 않겠냐라는 오퍼가 있어서 입사한 케이스였습니다. 계약 관계상 을이긴 했지만 저랑 같이 일하는 클라이언트의 평가 권한을 제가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갑 같은 을생활을 했었습니다. 임원 레벨에서의 공격도 많이 당해봤고 면전에서 육두문자 가까운 수준의 공격도 별 충격 없이 잘 견뎠던 터라 저는 제가 정치 내공이 센 줄 착각했었습니다. 막상 그 회사에 들어가 보니 완전히 다른 세상이었죠. 조직이라는 방패가 있는 것과 개인으로서 견뎌내야 하는 건 완전히 별개의 영역이라는 걸 이후에 알게 되었습니다. 입사하고 제가 만든 새로운 기획안을 발표하는 자리였는데요. 발표되는 기획안의 내용은 대부분 사전에 공유가 되었었고 적용 대상이 되는 분들에게도 특별히 해가 되지 않는 내용을 담고 있었습니다. 그런 내용을 각 부서에서 오신 관련자분들에게 발표를 했었는데요. 그런데 제가 아는 어떤 분이 별로 중요하지 않은 내용을 가지고 사사건건 토를 달며 문제점을 제기하고 나서는 겁니다. 이 부분은 문제가 있으니 이렇게 바꾸자가 아니라 이 부분이 이런 문제가 있는데 다른 것도 뻔하다, 성가시게 뭐 이런 걸 하느냐로 몰아가 버리는 거였습니다. 대부분 다 제가 아는 사람들이었는데 하나같이 단결해서 그 기획안을 그냥 사장시키는 쪽으로 몰아가 버리는 거였습니다. 상식을 벗어난 주장을 펼치는 것에도 당황을 했지만 그걸 주도한 사람이 나랑 친하게 지내며 서로 신뢰가 있다고 생각했던 사람이어서 마음의 충격이 컸습니다. 내가 그 전에 실수로 그 사람에게 상처를 준 것이 있었나? 뭔가 밉보인 게 있었나를 골똘히 생각해야만 했었습니다. 나중에 어렴풋이 알게 되었는데요. 그 안이 통과되나 안 되나 본인에게 크게 중요하진 않았지만 그 안을 주도하면서 내가 부각되는 모습을 별로 원하지 않았던 것 같았습니다. 해서 나쁘진 않은데 저놈이 부각되면 상대적으로 내 입지가 약해져 보일 수 있다는 생각을 했던 거죠. 그러고는 마치 사전 약속이 난 것처럼 그 자리에 왔던 모든 사람들이 다 같은 방향으로 움직였던 거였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그 기획안이 실행에 옮겨지긴 했지만 온갖 공격으로 기획안이 걸레딱지가 된 채 실행이 되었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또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제가 속한 조직은 전사 조직이라 의사결정이 이루어지면 현업 부서에서는 나름 큰 영향을 주는 위치였습니다. 한 번은 나랑 매우 친했던 또 다른 한 사람이 전화를 해서 엄청 큰 소리로 항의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의 바르고 점잖은 데다 나랑 신뢰가 깊다고 생각했던 분이었는데 갑자기 평상시와는 전혀 다른 말투로 그건 내 알 바 아니고 그딴 식으로 할 거면 집어치워! 라는 일방적인 주장만 싸우듯이 내뱉고는 전화를 끊어버리는 겁니다. 사무적인 관계로만 알게 된 사람이 이렇게 소리를 치면 개는 짖어도 기차는 달린다 라는 생각으로 아, 예 하고 웃으며 넘기겠는데요. 이 년 가까이 신뢰를 유지하며 알고 지냈고 정서적 일체감이 있다고 생각한 분으로부터 이런 불의의 일격을 당하니 정신이 어질어질해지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문제는 그날 저녁 때에 있었는데요. 저녁에 다른 일이 있어서 그분 포함 여섯 일곱 분이 모여 술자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전 감정적으로 해결이 되지 않은 상태라 겸연쩍게 정상이 아닌 표정으로 앉아 그 일의 자초지종을 듣고 싶어 했습니다. 그런데 그분은 평상시랑 똑같이 해맑은 모습으로 능청스럽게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다 제가 떨떠름해하자 어, 표정이 왜 그러세요? 설마 낮에 제가 전화했던 것 때문에 그러시는 거 아니죠? 라는 반응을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이없어하며 당연한 거 아니냐. 자초지종에 대한 설명도 없이 냅다 소리만 치고 끊어버리면 내가 대응도 못하고 추가적인 의사결정도 못하는 거 아니냐라고 했죠. 그런데 그분의 반응은 다 같은 선수끼리 뭐 그걸 가지고 그러세요? 선수 생활 하루 이틀도 아니고 뭐 이런 반응을 보이는 겁니다. 옆에 계신 다른 분들도 전후 사정에 대한 눈치를 채신 듯 아, 이제 이분이 회사의 숨은 진면목을 깨닫고 적응해 가는구나 라는 미소로 절 바라보는 것이었습니다. 자기가 속한 조직의 이익을 대변해야 하는 건 맡은 바 일이니 당연히 그랬던 거고 감정이 있어서 그랬겠어요? 여기는 다 그래요. 뭐 이런 분위기였던 거죠. 갑 같은 을생활을 한 데다가 회사라는 방패막이 때문에 그 조직의 깊이 있는 내면의 문화를 잘 모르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저는 정치 내공이 세다고 완전히 착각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 순간 제가 아는 어느 카메라 감독님이 하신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그분은 평상시에는 드라마를 찍는데 드라마 중간중간에 서프라이즈도 찍고 뽀뽀뽀도 찍고 그러는 분입니다. 한 번은 백 분 토론 생방송을 찍었다는데요. 정치인들이 나와서 백 분간 서로 죽일 듯이 욕하고 싸우다가 방송이 끝나니까 언제 그랬냐는 듯이 웃으면서 아, 김 의원님 오늘 전투력 만빵이시던데요? 아이, 무슨 말씀을, 박 의원님이 오늘 끝내주신 것 같은데요? 그러면서 지난번 여의도 그 술집 언제 한번 다시 가셔야죠 라며 정겹게 이야기를 나누더랍니다. 그 카메라 감독님이 느끼시기에 저게 인간인가?
저렇게 친하면 싸우질 말든지, 싸우면 친하질 말든지 정치인들에게 환멸이 느껴졌더랍니다. 저도 딱 그 느낌이 났었습니다. 제가 있던 그 조직은 조금 특이한 문화가 있긴 했었습니다. 보통 외국계나 합리적인 의사결정이 이루어지는 조직은 실무자들끼리 의견 충돌이 일어나면 의사결정 권한을 조-, 가진 조직 대빵이 가서 정치적으로 해결을 하는데요. 이 조직은 특이하게 반대였습니다. 대빵은 얼굴 마담을 하고 싸움은 그 밑에 실무자들이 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마도구찌라 부르는 실무부장 혹은 실무차장이 적진의 장수와 죽어라 싸우는 그런 문화였습니다. 그걸 돌격대 문화라고 내부에서도 그렇게 부르곤 했었는데요. 국가 간 협정을 체-, 체결할 때 실무자들이 피 터지게 사전 조율을 하면 대통령이 가서 우아한 얼굴로 사진을 찍는 그런 프로세스와 문화를 가진 회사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기가 모시는 조직의 장에게 충성을 보이기 위해서 감정을 배제한 채 미친 듯이 적들을 향해 총기를 난사하고 그런 자가 이쁨을 받고 승진을 하는 그런 문화였던 거였습니다. 밑에서부터 그렇게 성장을 하니 매우 점잖은 임원들도 평상시엔 그런 모습을 안 보이다가 간혹 유사시가 되면 장난이 아닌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한 번은 사장이 배석한 전체 임원회의 자리였는데요. 한 본부의 상무급 임원이 다른 본부의 부사장급 임원을 공격하는 걸 현장에서 목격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생전 처음 보는 일이라 속으로 저 사람 혹시 미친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혹시 그 회사에 누가 될까? 자세한 이야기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저는 그 당시에는 전혀 이해가 안 되었었습니다. 인간이 로봇이 아닌데 어떻게 그게 가능하냐는 거였죠. 그런데 지금은 어떠냐면 상당 부분 이해가 됩니다. 이해가 되는 수준을 넘어서서 상당 부분 제가 그렇게 변해 있기도 합니다. 제가 그렇게 변했다고 해서 제가 악당이 되었다는 생각 전혀 안 하고 있고요. 그때 제게 상처를 주셨던 분들 다 좋은 분들입니다. 십오 년 전의 일인데요. 지금까지도 계속 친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 시기를 지나 오랫동안 생각하면서 깨닫게 된 것은요. 터프한 조직에서 살아남은 사람, 유연하게 상황에 대처하는 사람들은 감정 소모도 별로 없고 스트레스도 상대적으로 덜 받는데요. 그 이유 중 상당수가 상황에 따라 대인관계 모드를 쉽게 잘 전환한다는 사실입니다. 대인관계에는 감정에 기반한 친분관계 모드와 이익에 기반한 이해관계 모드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런 분들은 이 두 가지 모드를 에어컨 냉방 모드 바꾸듯이 쉽게 잘 바꿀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사이 제가 깨달은 것들을 도식으로 한번 설명드려 볼까 합니다. 사회 집단에는 가족, 친구와 같은 일 차 집단이 있고요. 회사나 정당과 같은 이해관계 집단인 이 차 집단이 있습니다. 각각의 집단에서의 인간관계 방식은 다른데요. 사회 초년생은 일, 이 차 집단 모두에서 감정에 기반한 친분관계 방식을 사용하는 경향이 높습니다. 사이코패스는 일, 이 차 집단 모두에서 이익에 기반한 이해관계 방식을 사용합니다.
사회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 대인관계가 매우 능숙하신 분들은 그 사이에 위치해 있고요. 사회생활이 익숙해질수록 일 차 집단 중심에서 이 차 집단 중심으로 관계 방식을 이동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영상 분량이 길어져서 대인관계 모드를 어떻게 전환하는지에 대한 보다 상세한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커넥팅닷티비의 장프로였고요. 그 다음 이어지는 영상 잊지 않고 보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버튼 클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